너무 추워가지고 다 뚫렸어요.
진짜요? 너무 가까워.
손 다 뚫렸, 발도 지금 뚫리기 직전이에요. 여기 강원도 철원 아닙니까?
맞습니다.
추위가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춥지 않습니까? 베트남 분들 또 할 때 이러면서 왔어요. 계속. 오, đây là găng tay cao cấp.
내 것도 사줘.
알았어. 알았어, 사줄게. 오, găng tay cao cấp à? Ồ.
Nhìn thấy giống người Hàn Quốc.
Vâng. <laughs> Chính xác. <laughs> Nghe có cả. À, chị ơi, khi đi xe máy thì găng tay nào tốt hơn à?
Cái này cái nào cũng cái nào đi thì cái này nó ấm hơn.
Cái này tốt hơn à? Thế thì chị cũng mua áo dân tộc thiểu số ở đây à? Chị cũng mua áo ở đây à? Ôi.
gì nhỉ? Cốt lông cũ, đây là chắc là di tích Việt Nam đúng không?
Ôi. Đúng rồi.
Đúng rồi.
Một cái bao nhiêu hả?
2.000.
2.000 à? 그러면 일단 세 개 사서 한 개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나 됐어.
두 개, 두 개.
Đấy 5 cái nhỉ?
막 hai cái.
Hai cái hả?
여기
진짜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식당이.
여기 좀 고급스러운 데입니다. 가격도 저희가 보니까 비싸더라고요.
네, 저희가 하장 여행에서 먹었던 식당 중에서 가장 가격대가 나가는 것 같아요. 대박이다. 이거 뭔데 이거?
약간 네. 이거 tofu 뭐 그거 아니면 tofu 소스?
오, 더프 소스. 이거는 이거 뭐죠?
찐가잔.
이거는요?
이거는 보사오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예.
근데 이거 껌 진짜 많이 주신다.
예.
인심이 후하십니다.
이게 뭐 하나 시켰거든요.
진짜 5개씩인가 아이가?
아, 하나 시켜 못 시켰는데 이 정도예요. 이거 한번 먹어봐요.
이게 쯔가잔. 이게 명만 찍으면 맛있겠죠?
그쵸?
대박. 맛있다.
그냥 계란말이 아닙니까 이거?
맛있습니다.
맞아요.
맛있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이거 이게 명맘이죠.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이건 뭐죠?
Tofu 소스?
아, 소스 두부. 소스 두부죠.
그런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예. 오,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약간 두부에 케첩을 뿌려놓은 듯, 그러니까 두부랑 케첩, 두부에서 케첩 맛이 나요. 저 스타일 아닙니다. 저희 제 스타일 아니고요.
예, 케첩 냄새 난다. 케첩 냄새.
맞죠, 맞죠? 뭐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약간 케첩인지 아니면 여기 가추어가 있거든요.
내 스타일 아니다.
가추어 냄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케첩인데 토마토로 만든 거니까.
예, 그러니까 약간 제 생각엔 다시 보니까 이게 이 가추어가 있기 때문에 가추어 향이 엄청 많지 않나. 그냥 가추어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이거는 보싸, 이거 사장님 추천해 주셨어요, 직접. 저희가 돼지고기 찾았는데 이게 맛있다고 이거 추천해 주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소고기죠, 혹시?
네.
뭐 어떠세요?
그냥 맛있어요. 근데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향신료 맛이 좀 납니다.
예, 그냥 제가 생각하기엔 미사오에서 미사오보 많이, 많이 드시잖아요. 그 고기랑 그냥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근데 향이 약간 다르죠.
향이 약간 느낌이 약간 중국풍 느낌 나요. 그러니까 여기 중국 손님들이 혹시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럼 민창 씨는 그러면 뭐가 셋 중에 제일 뭐가 맛있어요?
그리고 네, 이 cà chua와 이 tofu의 만남이 tofu này kết hợp với gì nhỉ?
아, 진짜요?
Cà chua này.
Mình thích nhất là trứng gà rán. Trứng gà rán rất rất là món ăn phổ biến mà rất thích. 네, 그러면 우리 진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네, 본격적으로 먹을까요?
네.